가좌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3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주 앞에 조아려 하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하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미받았으니 내 평생 볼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1장 11절에서 22절 말씀, 요한복음 11장, 요한복음 11장 11절에서 22절까지. 자, 제가 빨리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가라사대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가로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고 하신 것이나 저희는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신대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더라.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 오신다는 말씀을 듣고 곧 나가 맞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아멘. 아멘. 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덧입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좌행복한교회도 아름다운 뜨락이 있는 예배당과 함께 기도할 일꾼들을 모아주옵소서라고 우리가 벌써 수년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백성들 지금까지 지켜주셨사오니 앞으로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지게 하시고 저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의 믿음을 돈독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사랑하사 백성들의 아픔과 슬픔 그리고 모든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셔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모든 죄악에서 벗어나게 하시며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메시아를 통하여 역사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주님이 이 땅에서 하신 기도가 있습니다. 그 첫째가 뭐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자. 우리 가좌 행복한 교회가 아름다운 뜨락에 있는 예배당과 함께 성도들을 모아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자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자. 두 번째는 모든 백성들을 고난과 환난 속에서 축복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자. 할렐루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과 환난 속에서 축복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자. 세 번째는 이 두 가지 기도가 전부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한 것인데, 첫째가 뭐라 그랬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자. 두 번째는 모든 백성들이 고난과 환난 속에서 축복의 자녀들로, 축복의 자녀들로, 축복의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자. 주님은 이런 기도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 기도의 내용이 전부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세 가지로 말씀하셨어요. 그 첫째가 뭐냐면 22절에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라.
무엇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15절에 다만 악에서 빠지지 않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거기 있지 아니하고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라. 세 번째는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진리로 거룩하게 함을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말씀에 한 가지 한 가지 말씀을 정리하면 나가겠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하나가 되려면 첫째, 하나님과 화목해야 돼요. 하나님과 화목하지 전에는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 마음에는 갖가지 욕망들이 있어서 각자의 욕망들이 부딪히는 겁니다. 그래서 불협화음이 일어날 수밖에 없지요. 근데 그 불협화음이 일어나지 않게 하려면 하나님과 화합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끌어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화합이 깨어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모두 죄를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을 때 성도들은 하나가 됩니다. 두 번째는 악에 빠지지 않게 하라 그랬어요. 세상에는 질병이 가득 찼습니다. 음식물을 통한, 공기를 통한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 찼습니다. 우리의 인격과 영혼을 통한 사람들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에 빠지지 않게 해야 된다. 악에 빠지지 않게 해야 된다. 세 번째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라. 선과 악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하고 진리를 소유한 자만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가 되려면 하나님과 하나가 되라.
두 번째, 악에 빠지지 않게 하라. 이게 뭐냐면 그 어떤 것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화합을 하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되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라 그래요. 무슨 얘기입니까? 진리를 소유한 자만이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다. 아멘. 아멘. 자, 이제 말씀을 맺지요. 오늘 본문은 주님의 사랑의 기도와 그 내용을 간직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지혜와 삶을 통해서 주님의 온전한 참 사랑을 전하고 우리를 통해서 증거하는 삶을 실천하기를 원하시는 그 뜻에 순종해야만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 길이요, 그것이 우리가 모든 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주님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하나가 되려면, 주님의 온전한 사랑을 느끼려면 우리는 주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과 영화롭게 하고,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고난과 환난 속에서 축복의 자녀들로 거듭나게 해야 된다. 아멘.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세 가지 기도를 해야 된다. 그 첫째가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하라. 세 번째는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라. 이 세 가지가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마음속에 새겨지게 하시고 그 새김이 우리들의 삶을 실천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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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